음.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이분 얘기를 할까 말까 말까 할까 하다가 일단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홍준표 전 시장이 이준석 지지 선언은 그냥 한 셈이라고 봐도 되는 거죠?
네.
맞죠?
근데 이제 이게 네, 지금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하와이 가 계실 때 특사로 네 분이 가셨잖아요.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분이 가셨, 이분들이 가셨을 때 했던 일들을 지금 돌아서서 보면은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바라던 거하고 이분들이 가서 얘기했던 거하고는 이제 좀 틀렸다고 봐요. 그러니까 홍준표 대-, 대구시장께서는 아, 네 명이나 특사가 왔으니까 나를 한국으로 불러들일 뭔가 묘안을 갖고 왔겠구나.
음.
그래서 홍준표 전 대구시장 입장에서는 첫 번째, 아, 이준석과 단일화 문제가 되니까 이 문제를 나한테 맡기지 않겠는가. 그 다음 두 번째는 나를 도와서 했던 사람들이 낸 지방선거에 나갈 수 있게끔 이 선거운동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요직을 줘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게끔 뭔가 날 주지 않겠는가.
음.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 봤을 때는 이분들은 가서 제발 글 쓰지 마시고 조금만 좀 계십시오.
아, 그 지참금이 모자랐네.
네? 네. 그리고 그게 이제
<laughs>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거기다가 이 총, 어, 좀, 저, 촌지를 드렸는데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나왔고, 사실, 어, 우리가 봤을 때 그 급박한 상황에서 뭔가 홍준표 후보가 뭔가, 어, 대구시장이 원한다면은 김문수가 직접 전화를 하면 되거든요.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부분이 하니까 하면, 어, 뭐 홍준표 후보나 주변에서 이런 식이 됐으니까 마지못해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오면 되는데 그런 역할을 안 했고 단지 거기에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말아달라.
음.
그래서 우리가 그때 우리 봤지만 넥타이를 파란색을 맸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홍준표 후보가 그때 했던 얘기를 보면은 파란색 넥타이가 민주당의 색깔이 아니고 내가 처음 정치로 들어왔을 때 보수의 색깔이다 그랬어요. 홍준표, 어, 전 대구시장의 마음은 그거였던 거죠. 여러분들이 오면 그래 내가 보수 새로 하는 마음으로, 어, 좋은 것만 제안하면은 내가 가서 한번 마지막 한번 살라보겠다 했는데 이분들이 와가지고 그런 제안 아무것도 안 한 거죠.
음. 음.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이분 얼마나 결심했겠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분은 끝까지 뭐 김문수를 그래 할 수 없다 내가 당이어서 지지한다 하지만은 그 뒤로 끊임없이 이준석 후보하고 통화를 하면서 그래 네가 살 길은 고하는 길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지지 선언을 해버린 거죠. 이제는
그러니까요.
음.
돌이킬 수 없는 거죠 이제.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저 변호사님의 이 부분에. <laughs> 네.
아, 홍준표 시장이요? 아, 전 시장이요?
네.
적적하시니까.
시민.
<laughs> 적적, 적적하시니까.
아, 적절하다. 아, 적정하다.
적절하시니까.
아, 적적하다.
적적하셔서. 원래 빅아일랜드가 별로 즐길 거리가 없습니다.
아.
생각보다.
<laughs>
아.
하와이 가보시는 분들 아실 텐데,
네.
어, 이제 시민이
시민.
예, 뭐 일개 시민이니까요. 뭐 저는 역시 정계 은퇴라는 말은 또 갖다 버리셨구나.
아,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끊지 않는 한 절대 정계 은퇴는 안 하실 것 같아요.
금단 현상이 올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예, 제가 봤을
금단 현상이.
금단 현상.
때는 그래서 큰 뭐, 그리고 뭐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하셨잖아요. 현재에 대한 투자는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 같아서 뭐 누구한테 투표를 하든 그게 뭐 사표라는 게 있겠습니까? 뭐 그렇다고 한다면 정의당 후보 예전에 심상정 후보는 안 나왔어야죠.
음.
그렇죠. 네.
사표라는 건 없, 없고요. 정치적인 어떤 세력의 문제인데 뭐 또 홍준표 시장 출국하실 때 나가신 분이 이준석 후보밖에 없잖아요.
이준석 후보가 또 갔죠. 예.
저는 좀 그 점은 좀 아쉬워요.
음.
김문수 후보나 아니면 국민의힘에서 그래도 나가셔서 배, 배웅 정도 하시는 게 맞지 않았나.
맞습니다. 네.
너무 조금 초라하게 보낸 감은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맞아요. 은퇴 선언했을 때도 그랬고.
홍준표, 예, 예, 조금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너무 좀 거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상처를 입으신 건 사실인 것
예, 예, 맞아요. 음.
네.
같고 또 뭐 어쩌겠습니까? 근데 뭐 정치란 거 이런 거란 거 충분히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정계 은퇴했다는 거 그대로 믿고 싶은데 해서 나중에 좋은 논객으로,
음.
음.
어, 보수를 또 대표하는 논객으로 오셔가지고 <laughs> 유시민 씨랑 같이 개-, 방송하시면 되잖아요. 두
음.
아, 근데 그분이 보수를 대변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분이서. 예. 예.
노,
저는
<laughs>
논객 맞죠?
이제 이거
논개 아니죠? 논개.
논개.
네.
논객으로, 논,
<laughs>
<laughs> 저는 이 개인적인 제
논객으로, 논객.
네.
내피셜입니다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가장 큰 거는 야, 이제 단일화가 가까이 왔구나.
뇌피셜, 뇌피셜.
네.
어.
저는 그렇게 딱 봤습니다. 단일화가 가까이 왔다. 이제 결국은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그 여-, 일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일이 성사될 수 있도록 보증을 받고 싶잖아요.
아, 예.
네.
그런데 그 보증에 홍준표가 들어갔는 거예요. 이준석 씨는 단일화에 보증을 서줄 사람은 나중에 말을 바꾸고 우리 국힘에서 어떤 짓을 하든지 간에 그 보증을 서줄 사람은 홍준표밖에 없다.
음. 음. 네.
결국 홍준표가 자기를 지켜줄 거다.
음.
단일화에 들어간다 그러면 하고 난 다음에 배척해도 안 되잖아.
음. 음. 네.
그래서 전부 다 홍준표는 그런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거다.
음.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또 홍준표 씨는 또 나쁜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새로운 보수의 재건을 위해서 자기 역할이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단일화할 때 결정적인 역할은 결국 홍준표가 역할을 할 거다.
네.
저런 게, 그런 메시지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 미리 뭐지?
음.
아까 얘기대로 이준석 씨의 몸값을 일단 올려놔놓고,
음.
음.
그걸 올 극하게 올려놔놓고 이제 결국은 단일화로 갈 때쯤 되면
네.
음.
이준석이도 가장 큰 힘은 홍준표 씨한테 보장받는 거예요. 그 보장을 받고 싶고 그래야지 국힘에서는 좀 거기에 어 뭐 변덕에 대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아, 내 개인적인 것은 굉장히 어 굉장히
단일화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러니까 지금
단일화가
네, 그래도,
밑작업이라는 얘기를 있잖아요.
어
음, 예.
우리 타카 아저씨는. 아, 그래요?
홍준표가 어 홍준표 씨가 저런 것을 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야, 단일화가 가까워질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봐요? 어.
네.
어, 그렇게 보셨구나.
이런 생각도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예.
네.
예, 예.
어, 작가님은 어떻게 보세요?
아, 저는 저 홍준표 씨를 볼 때마다 <laughs> 저분은 지금 굉장히 분노가 많으신 거예요.
네.
그러면서 저분은 내가 이 국민의힘이라는 이 보수 정당을 자기가 지키고 살리고 자기가 주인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내가 주인인, 지난번에도 윤석열한테 밀렸는데 이번에는, 이번에 또 밀려서 나를 이렇게 찬밥 취-, 취급을 하고 이렇게 나를 푸대접해?
<laughs>
그렇게 해놓고 니들이 잘 되나 보자. 저는 그 심정이라고 봐요.
저, 근데 사실 저도 타카 아저씨처럼 저렇게 전략적으로는 안 봤고요.
지금 저, 저, 제가, 저, 예. 네, 그렇게 안 보고, 예.
예. 전략적으로 보기보다는 그냥, 아, 그러니까 꼬장 피우는구나.
예. 음.
그냥
어, 예, 어.
맞아요.
빡쳐서 꼬장 피우구나. 전 사실 이렇게 봤고.
자, 이제 너네 이렇게 망해가지고서는 이제 또 나한테 또 살려달라고 올 거지? 싹싹 빌면서 또 그럴 때는 나밖에 없을 거지? 약간 그런 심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탁정 기자님 말씀하신
<laughs>
네.
것처럼 지참금이 모자랐던 거야.
아, 지금 다 보는 시각들이 다 다르네요.
<laughs> 내가,
그럼
내가, 어, 내가 좀 뭘 좀 해줄 건데 지참금이 모자라.
홍준표의 저 얘기에 대해서. 음.
요, 요거.
음.
그래서 나는 마음을 안 돌릴 거야.
저,
아, 근데
이렇게 봤는데.
저 메시지.
홍준표 시장이 현실 정치에 돌아오기는 어려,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 그렇죠.
제 생각에는
예, 예, 예.
음.
맞아요.
어려울 것 같고.
네.
왜냐면 이제까지 뭐 본인이 대통령 후보만 못 돼봤지 나머지는 다 해봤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다 해봤죠.
예, 뭐 또 그렇다고 선거에 또 나오실 것도
음.
음,
아니고, 그다음에 다음 선거는 연세가 지금 칠십 몇 세가 삼 년 뒤에 할지 오 년 뒤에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하튼 간에 뭐 삼 년 뒤면 좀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음,
건강에
음,
아니, 근데 또 한덕수를 보면서 또 새로운 꿈을 꿨을 수도 있어,
허락하신다고 하면. 예.
아.
또.
야, 나도 되겠네.
음,
<laughs>
예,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이 역, 아니 그리고 김문수 후보도 나이 연세가 꽤 계세요.
네,
오십일 년생이시라서.
그렇죠, 그렇죠.
하여튼 뭐 홍준표 후보가 저는 근데 현실 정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네, 그럼,
네.
이제는.
완전
어,
아니 근데 일단 입담이
동의합니다. 완전.
네,
좋으시니까.
논객으로?
예, 아니 박지원 씨 보세요.
<laughs>
박지원 의원, 아니 박지원 의원이 또 계시네 또.
음, 음,
그럼,
근데 국회의원 또 하려고는 안 하실
음.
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셔가지고 어떤 좀 보수 진영에 그래도 조금 그래도 그 홍준표 저는 전 시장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고 봐요.
아.
그럼요. 젊은 팬덤도 있잖아.
약간 심한 말을 해도 사람들이 그러려니 해요.
그렇죠.
그냥 솔직히
네,
그러니깐요. 맞아요.
저 얘기를 하와이에서 에스엔에스로 저렇게 했잖아요.
음.
다른 아마 보수 진영의 정치인이었으면 거의 매도당해, 거의 그냥 묻혔을 거예요.
음, 어, 그럼.
맞아요.
진짜 이- 어 근데 매장 매장당했을 텐데 그냥 홍준표 씨가 하니까 뭐 그냥 흥 하고 그냥 <laughs> 이러고
매장감이에요. 아니, 아니,
<laughs> 또
넘어가잖아요. 그냥.
가장 대표,
저 양반이 또 저런
예, 또 그런가
네,
소리예요.
보다 이러고 넘어가는
아, 준표가 준표했네.
어, 저 양,
네,
준표가
그럼,
예, 그냥 그렇기
네,
준표했네.
때문에 그냥
준표가 또 한마디 했네.
네.
오셔가지고 저는 출연료 많이 받으시고 좋은
네, 네.
<laughs>
네.
논객으로서. 예.
아,
근데 이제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국민의힘에 많이 서운했던 거는 확실한 게 민주당에서 공을 엄청 들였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전화도 굉장히 많이 하고
어, 그래요.
어.
심지어는 민주당 인사들이 그 홍준표 전 시장 어, 출국하는 출국장에 가자고까지 준비를 했는데 거기에서 아 이거는 잘못하면은 어, 심기를 더 건드릴 수 있다. 어, 오버액션 할 수 있다, 가지 말자 할 정도로, 어, 이재명 후보가 이제 사실 고향이 안동이잖아요.
네네.
안동이면서도 고향에서 대접을 못 받으니까, 어, 대구 경북에서 부산 경남의 어떤 그, 어, 원로고 다른 분보다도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홍준표 전 대구시장에게 공을 엄청 들였고 지금도 끊임없이 전화를 하고 있는 걸로 지금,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음.
음.
저분이 이제, 어, 사실 또 좀 더 나갈 수 있지만은 또 명태균 관계도 있기, 있고 이러기 때문에 쉽사리 어떤 역할을 하기보다는, 어, 중도를 지키고 있는 그런 상으로밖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근데 불,
맞습니다.
참 지금 뭐 불확실한 걸 가지고 뭐 이 정도만
예.
네.
충분히 얘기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홍영감이 한마디 했구나 이렇게 정리하고.
근데 일단 제가
뭐 항상 뭐 성질대로 하시니까.
네.
그럼 뭐
네.
아니 근데 일단 요거는 요 사진은 보고 가야 돼요. 저희가 그 <laughs> 웃픈 현실 웃고 갑시다 코너가 있잖아요.
네.
오늘의 사진은 또 우리 예지다람쥐가 특별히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 만들어 왔어요. 또 우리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위해서 만들어 왔는데 요게 지금 이제 한번 바꿔서 논란이 있었던, 그리고 나서 지금은 넥타이만 빨간색으로 바꿨어요.
음. 네.
그 여러분들 지금 현재 페이스북 이렇게 돼 있는 거 아실 텐데 이제 일단 예지다람쥐가 이걸 색깔 바꾸고 하는 거 이제 귀찮고 잘 못하실 수 있으니까 해주셨어요.
음. 네. 음.
예. <laughs>
예.
<laughs>
아니
아, 넥타이 색깔도 약간
아니, 아니, 아니요. 이거는 티,
이거는
개혁신당 색으로 바꾸셨어요.
아니, 자켓만 바꿔줬어요.
어 자켓만 일단은.
그러니까 이제
네.
예.
그냥 하시고 싶으신 말씀 다 하시라고 자켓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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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황색, 그죠?
아니 근데 저게 원래 원본 사진이 언제 찍은 사진인지 궁금해요.
네. 아. <laughs>
저게 한나라당 본인이 뭐 그때 당시에 대표하실 땐가?
그때 얼굴은 아닌 것 같은데.
신한국당 그때 얼굴 아닌 것 같은데 그때 굉장히 젊으셨었는데 언제 찍은 사진인지 되게 좀 궁금하긴 해요.
예, 그때보단 좀, 네네네. 그때 얼굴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세 가지 색을 다 뭐 당의
네.
<laughs>
상징색을 입혀놨으니까 이쪽 저쪽 다니면서 하고 싶은 말 다 하시라는 얘기죠.
네. 다 하세요. 네. 이제
네.
뭐 그럼 뭐
우리는 신경 안 쓸 테니까.
아니 맞습니다.
시민인데 뭐 민주당 얘기할 수도 있고 개혁신당 얘기할 수도 있고
네.
네.
또 우리 국힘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고 시민의
그러니까.
맞습니다.
입장에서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예.
하던 거 다 하세요. <laughs>
그리고 예.
어 뭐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
그 옷을 갈아입기 귀찮으신 것 같아서 제가 고이 입혀 드렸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어 또 생각해 보니까 아까 시민이라고도 말씀하셨는데 지금 어쨌든 여행자 아니십니까?
아.
음.
<laughs>
하와이에서도 잘 어울리실 색인 것 같다 생각이
음.
망명자라고도 하던데.
들고 아 혹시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어.
네.
그 재외 투표가 아마 어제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투표하셨는지.
끝났어요. 아니 아니 안 하셨어요.
<laughs> 아 예.
네. 그 사전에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신청 기간이 이미 넘어섰죠.
아.
본인 가실 때 전에 끝나셨죠.
아 투표를 안 하셨구나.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